สวัสดีค่ะคุณผู้ชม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무쌤 채널의 주인장 피무입니다. 네, 독학러의 독학러에 의한 독학러를 위한, 아유 발음 힘드네. ถูก을 일단 적고, 여러분 ถูก 하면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지금은 수동태 하고 있잖아요. 지금은. 그러니까 수동태 먼저 하고 요 두 개 다른 여러 의미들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러면 모기가 물었어. 물면 모기가 물었죠. 우리 물다라고 하잖아요. 모기가 누굴 물었을까요? 피무를 물었어. 모기가. 어떻게 할까요? 모기가 물다 누구를? 피무를. 그러면 물다라는 동사를 알면 되겠네요. 융 하고 물다 깐이었어요. 깐. 그렇죠? 그래서 융, 깐까지만 해도 모기가 물었어요. 누구를? 누구를? 피무를. 예, 아이고 괜히 피무를 했네. 적을 글씨들이 많아지는데. 이렇게 모기가 물었어요. 피무를. 자, 그러면 피무의 입장에서는 예, ถ้าสำหรับพี่หมูเราต้องเปลี่ยนประโยคว่าอย่างไรครับ 어떻게 문장을 바꿔야 되죠? 일단 피무가 앞에 와야겠죠. 그죠? 왜? 피무가 당한 거니까 주어니까 어차피 앞에 왔고 어떤 단어를 쓰기로 했죠? 우리? โดน이나 ถูก을 써도 되는데 뭘 쓸까요? 돈으로 합시다. 그냥 돈. 예. 돈하고 뭐가 그대로 오기로 했어요. 요거 SV가 그대로 오기로 했잖아요. 우리 ยุงกัด 요게 그대로 오기로 했잖아요. 안 변하고. 즉 피무, 돈, ยุงกัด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죠? ยุงกัดพี่หมูแล้วคันมากเลย 여기서 이제 시라차모님께서 중간에 แล้ว를 넣어주셨는데 우리 접속사 그래서 그러므로라는 ก็เลย 넣어주면 더 좋죠. 아니면 จึง 같은 거 넣어주면 좋은데 회화에서는 ก็เลย를 많이 하니까 ยุงกัดพี่หมูก็เลยคันมากเลย 하시면 되겠죠. 예, 모기가 피무를 물어서 ก็เลย 물어서 간지럽다. 예, 가렵다가 되겠죠. 네. 우리 벌이 뭘까요? 벌. 자음 외우실 때 많이 외우시는 단어죠. 벌. 그렇죠. ผึ้ง이죠. 그렇죠? ผึ้ง이 이제 주어로 나오겠죠. 이렇게 쓰죠. ผึ้ง은 이렇게 이성으로 ผึ้ง 하고 쐈어요. 누구를? 이번에는 뭐 좀 쉬운 겁니다. 아, 그 사람 쐈어요 합시다. 그 사람 오랜만에. ผึ้ง 동사 เขา가 되겠죠. 벌이 그 사람을 물어, 뭐, 벌 쏘다, 쏘다, 벌침 쏘다. 뭘까요? 요거. 중간에 동사 여쭤보고 싶어서 그래요. 벌이 쏘는 거 있죠. 우리 총 쏠 때는 ยิง이라고 하는데 그거 쓰시면 안 돼서 한글로는 같은 쏘다인데, 자, 총 쏘는 건 우리가 ยิง이라고 하잖아요. 파이어 해가지고 샷, 그죠? ยิง, ยิง 요거. 물론 일성부호가 있으면 ยิง 하면은 뭐뭐 할수록 뭐뭐 하다의 패턴도 되고 ยิ่งใหญ่ 같은 거 할 때 크다, 굉장하다 이런 것도 되지만 평성으로 ยิง 하면 총을 쏘다거든요.
ต่อย예요. ต่อย. 예. 물론 이것도 장모음처럼 보이지만 단모음이고 일단 발음을 짧게 하셔야 되고 ต่อย. 그죠? ต่อย 하면 원래 뭐죠, 우리? 치고받고 싸우다잖아요, 서로. 그런데 벌하고 같이 쓰면 벌이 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 벌은 쐈어, 그 사람을. 그러면 우리 그 사람이 또 나와야 그 사람은 벌한테 쏘이다를 만드는 거잖아요, 우리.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거? 우리 패턴 익혔잖아요, 이제. เขา가 그대로 주어로 오고, 왜? 수동태의 주어는 เขา니까. 그리고 나서 โดน을 또 써요. 벌레한테 물리면 주로 돈을 많이 쓰더라고요. 회화체니까. 그죠? เขาโดน하고 어떻게 쓰면 된다? 네. 그대로 어떻게 된다? 요거 그대로 오잖아요, 이제. ผึ้งต่อย가 그대로 와야죠, 이렇게. 그래서 เขาโดน 그는 당했어요. 뭐에 당했어요? 벌이 쏜 거에 당한 거죠. เขาโดนผึ้งต่อย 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아, 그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해서 <laughs> 네. 수동태는 다 마치도록 하고, 아이고. 그럼 여기까지 하고 차사고까지만 할게요. 하나만 더 할게요. 우리 수동태 굳히기 들어갑시다. 차사고. 차사고 날 때 물론 อุบัติเหตุ라는 사고 나다 accident가 있지만 차에 치이다라고 직역을 해봅시다. 자, 차에 치이다. 그러면 차가 친 거죠. 차가 친 거예요. 아니, 친 거다. 차가 치였다. 누구를? 개를. 개. 아유, 불쌍해. 아, 차라리 피무를 칩시다. 아, 개. 동물을 사랑해야 돼. 차라리 나를 쳐. 자, 차가 나 피무를 치었어요. 예. 개를 치느니 나를 치어라. 이 음주운전자들아. 자, 차는 치었어. 피무를. 그러면 뭐죠? 그렇죠. รถ 주어로 나왔고, รถ하고 삼성으로 발음하시면 차고, 치다, ชน이거든요. 그렇죠. ชน. 요때는 주어가 รถ이 되니까 차가 친 거예요. 피무를. 그냥 무라고 적을게요. 무. 아, 이러면 돼지를 친 건데? 아, 돼지도 동물이니까 안 돼. 피무 넣읍시다. 예, 돼지를 칠 바엔 피무를 치워라. 자, 이렇게. 그러면 รถชน 피무라고 돼 있는데 피무 입장에서는 차에 치인 거니까 어떻게 된다? 이번에는 위로 한번 가볼게요. 위로. 자, 피무 입장에서는 치인 거니까 피무가 당연히 요게 주어로 이렇게 가겠죠. 그죠? 피무 입장에선 치인 거니까 치다 โดน 한번 넣어볼게요. 아니면 ถูก 넣어볼까요? 오랜만에 ถูก 하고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요 주어 동사 어순 있잖아요. 그냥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해석하지 마세요. 그냥 어순에 따라서 넣으신 다음에 해석하시면 돼요. 되셨죠? 자, พี่หมูถูกรถชน 하시면 피무는 당했어요. 차가 치인 거에, 차가 친 거에. 됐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헷갈리실 일 없으실 거고 요 정도만 오늘 했던 것만 해도 아마 충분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네, 요 정도면 다들 이제 어느 정도 수동태는 이해가 되셨나요? 네, 되셨을 거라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안 되셨으면 하나 더 해드릴게요. 하나 더 해드릴까요? 되셨나요? 그냥 넘어갈까요? 저 스티커는 슈퍼맨인가요? 저 생일날 같이 공부하시는 분께서 주문해서 제작해 주신 겁니다. 케이크에 꽂혀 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여기 <laughs> 붙여가지고 한번 폼 좀 내봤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살다 살다가 또 이런 감사한 선물을 또 처음 받아가지고. 슈퍼맨 아닙니다. <laughs> 슈퍼맨 아니고 그래도 뭔가 제 채널임을 나타내주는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한번 붙여봤어요. 처음인데요. 대박 강의입니다. 이해 팍팍 되네요. 와, 짜이디님 감사합니다. สอนอีกหน่อยครับ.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쉬운 걸로 갈게요. 자, 고양이가 있으면 쥐가 있어야죠. 그러면 고양이가 쥐를 먹으면 또 징그러우니까 그냥 잡읍시다. 자, 잡읍시다. 요즘 고양이가 또 쥐도 먹지도 않을 것 같아요. 비싼 것만 사료만 먹어가지고 개팔자가 상팔자에 고양이 팔자는 상상팔자죠. 자, 고양이가 쥐를 잡았어. 고양이가 쥐를 잡다. 예, 쥐 잡듯이 잡죠. 저는 쥐 잡듯이 잡히죠. 자, 고양이가 쥐를 잡았어. 이거 능동태죠. 자, 고양이가 쥐를 잡다예요. 고양이가 주어로 나오고 잡다가 동사로 나올 거고 쥐를이니까 태국어의 어순에 맞게 한다면 SVO니까 고양이가 태국어로 แมว 하면은 고양이였거든요. 근데 동사로 잡다가 발음이 비슷했죠. จับ, จับ 하면은 잡다였죠. 누구를? 뭐를? หนู니까. 이거 쥐잖아요. 요거는 고양이가 잡다 쥐를 해가지고 능동태잖아요, 지금. 자, 근데 요것도 쥐 입장에서는 불쌍하고 안타깝지만 쥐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된 거예요? 잡힌 거잖아요. 그러면 쥐가 또 올라가겠죠. 뭘로? 주어로. 쥐는 잡힌 거니까 이렇게 주어로 올라가고 당한 거니까 우리 당한 거 넣어줘야죠. โดน 넣어주면 되겠죠. 또 ถูก을 넣으셔도 되지만 회화체니까 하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변하는 거 없이 그냥 생각할 것도 없이 요거 그대로 어떻게 가기로 했어요. 이렇게. 그죠? แมวจับ 하면 쥐는 당했어요. 뭐에 당했어요? 고양이가 잡은 거에 당했어요. หนูโดนแมวจับ 해가지고 요 SV 그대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시키면 능동, 수동, 능동, 수동 된다는 거죠. 되셨죠? 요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요런 동물들이나 경찰, 도둑 요런 걸로 먼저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진도상으로 그런 게 순서인데 제가 좀 이상한 걸로 많이 한 것 같아요. 모기도 나왔고 막 그죠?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고요.
자, 일단은 ถูก 관련해서 수동태는 마칩시다. 벌써 지금 40분이 다 됐는데 ถูก 관련해서 첫 번째 아까 수동태를 저희가 먼저 했잖아요. 자, ถูก 관련해서 1번 여기다 적고 수동태를 만들어주고 두 번째 일반 동사로 형용사가 되겠네요. 자, 형용사로 적을게요. 우리 쇼핑할 때 또는 뭔가 물건을 살 때 ถูก 하면 원래 ถูกหวย. 아이고 좋아요. 저거 먼저 할게요. 네, 쇼핑할 때 말고 저 스디폰스 예스와님께서 남겨주신 거 ถูกหวย. 우리 หวย 하면 뭐예요? 복권이잖아요. 복권. 적어드리면 ถูกหวย. 요게 맞다, 적중하다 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หวย에 맞다, 적중하다, 복권에 당첨되다가 돼요. ถูกหวย. 그렇죠. 그래서 요거 말고 우리 빙고 있잖아요. 어떤 문제 맞췄을 때 제가 질문 드리거나 그럴 때 여러분들께서 답변 남겨주시면 이거 원래 이렇게 제가 말씀드려야 되거든요. ถูกต้อง, 그죠? ถูกต้อง 해가지고 요거 빙고 요거예요. 정답. 그렇죠? 그래서 ถูก이 두 번째는 맞다, 적중하다의 의미가 있었고요. 세 번째, 제가 원래 세 번째, 두 번째 하려고 했던 건데 가격이 싸다가 있었잖아요, 우리. 그렇죠? 그래서 가격이 싸다로 우리가 ถูก이라고 써요. 그러면 가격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알면 이렇게 장문도 할 수 있겠죠. 가격이라는 태국어는 바로 알려드릴게요. 질문하면 또 시간 가니까 ราคา라고 하시면 우리가 price 있죠? 가격. 가격이라는 뜻이니까 가격이 주어가 나왔고 ราคา가 ถูก 하시면 그냥 가격이 싸다가 되는 거예요. 이제 다음 단어 좀 할게요. 본문을 읽고 또 툭 하다가 이렇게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라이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ถ้าใครชอบวิดีโอนี้ช่วยกดไลค์กดแชร์แล้วก็กด Subscribe ให้พี่หมูด้วยนะครับวันนี้ขอขอบคุณมากจริงๆนะครับ 이상 피무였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계시면 혹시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나가셔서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피무였습니다. 갈게요. 안녕.